미니토순이입니다.
야, 준비물도 안 준비해놓고 하면 어떡하냐?
오늘은 괜찮아. 오늘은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알약틀과
알약틀? 왜? 원하는 색의 아크릴 물감?
원하는 색의 아크릴 물감 그리고 토핑을 좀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레진. <laughs> 레진.
맞다. 레진,
섞을 곳과 섞을 곳과 섞을 것.
섞을 것과 섞을 것. <laughs> 섞을 것과 섞을 것을 준비해주세요.
저희 좀 잡담이 많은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랑
이게 제가 만든 젤리예요.
<laughs>
<laughs> 사실은 아는 동생이 만들었고요. 레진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좀 딱딱해요, 엄청. 이게 레진 아니면 물풀하고 목공풀 섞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은 레진으로 만들어보고 그 다음 한번 만나면 또 다른 물풀하고 목공풀하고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토핑 좀. 우와.
네, 먼저 준비물 소개는 다 했고요.
이거 여기다가 이거 짜주고 이거랑 섞고 색깔 만들고 색깔 좀 만들어.
자, 먼저 이렇게 얘가 주제거든요.
어딨지? 나 못 찾고 있지 근데?
주제를 이만큼 정도, 더만큼
토핑 주고 있구나. 아, 더 많이 해야 돼. 엄청 많이 해요. 진짜 나 엄청 많이 만들어야 돼. 진짜 완전 많이.
엄청 많이 만들어야 된대요.
필요한 양보다 많이 만드는 게 좋아요.
이만큼?
아니면 다시 만들게 돼서 불편하더라고요.
네, 일단 많은 양의 주제와, 네, 이거 경화제예요. 조그만한 마을에서 샀어요.
아, 저희는 레몬 젤리 만드는 겁니다.
안 뜯어져!
저희는 레몬 젤리 만드는 거라서 레몬 토핑으로. 레몬 토핑 두 개, 아니 세 개인데.
1대1, 꼭 1대1 비율로 짜주셔야 돼. 안 그러면 안 굳어요, 레진이. 그리고 초보자들이 살 용품 중에 하나가 레진인데요. 레진은 대짜로 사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이긴 하지만.
이것도 돼요. 됐어. 이제 레진 두 개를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1대1 비율. 아직.
섞어주고 해야지.
먼저,
섞어줘.
그래, 섞어. 먼저 섞어주고요.
저희 반모하는 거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조용하지?
그리고
어허허허.
아크릴 물감인가 이게?
네, 물감을 짜주시고 섞어주세요.
아, 파스텔!
왜?
파스텔로 해도 돼요. 레진은 원래 파스텔로 하는 게 조금 예쁘긴 예쁜데 파스텔로 굳이 안 해도 돼요.
<laughs>
<laughs> 괜찮을 거야.
아, 잠시만요. 제가 지금 긴급 상황이에요.
아, 그냥 먼저 만들고 있어. 내가 할게.
아, 어떡해요.
<laughs>
이거 다 떨어졌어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어떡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일단 괜찮아. 자, 먼저 이렇게.
섞어주셨으면은 내가 진행하고 있을게. 이거 좀 해줘, 어떡해.
알았어.
네, 이렇게 섞어주셨으면은 이거를 알약 틀에 아까 준비하신 알약 틀 보이시나? 알약 틀에 아주 조금만 발라줄 거예요. 안 바르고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토핑을 아까 준비하신 원하는 토핑을 해주세요. 저희는 레몬 젤리니까 레몬 토핑으로 할게요. 레몬을 이렇게 원하는 곳에 배치해주세요. 이렇게 했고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위에다가 이걸 토핑이 안 보이도록 꽉 채워줄 거예요.
잡소리 죄송해요.
<laughs> 네, 이렇게 채워주세요.
와, 진짜
좀 마르면 해. 네, 좀 잡담 죄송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얘가 마르는 동안에 움직이면 바로 쏟아서 얘가 모양이 이상해져요. 제가 그런 적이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많이 꽉 채워서 고정을 시켜놓던가 아니면 조금 부족하게 채워서 그냥 아무데나 놓으셔도 되는데, 아무데나 놓으시면 거의 다 쏟거든요.
아, 맞다. 어머나. 아, 맞다. 그리고 추가 준비물이 생겼네요. 추가 준비물은 고정대? <laughs> 어쨌든 고정할 곳이에요.
네, 저희는 어머, 저 지금 잘못 채워가지고 빨리 난리가 났는데
괜찮아.
나중에 잘라주면 돼요, 이건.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그냥 막 부어주세요. 너무 많이 나와.
진짜 많이 했나봐.
하나 더 만들까?
이거 하나, 그럼 저희가 하나 더 만들 건데요. 이번에는 이게 노란색하고 그 파란색하고 섞으면 초록색이 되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라임 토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네가 섞어. 아까 말했던 추가 조절을 좀.
점점 초록색으로 변해지고 있어요.
오호호. 잡소리 죄송합니다. 아야! 어떡해.
아,
엄마야. 어쨌든 이거 추가 준비물이고 여기다가 물 딱 전 딱불 뚜껑에다가 이렇게 세워줬어요. 이래야지 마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난리난 레몬 토핑 이렇게 완성이고,
너가 섞어, 너가 섞어.
이 레몬 토핑을 다 마른 다음에 딱딱하게 굳은 것 같으면 빼주시면 돼요. 어머나.
근데 빼는데 잘 안 빼주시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떻게 빼냐면 그냥 가위나 칼로 이렇게 긁어서 빼도 되고, 아니면은 <laughs> 다시마색 같은 게 됐어요.
응.
<laughs> 저의 실패인 것 같네요.
아니, 괜찮아. 다시마 토핑. 저희가 라임 토핑을 만들 테니까 충전이 필요하대.
네, 그러면
저희가 라임 토핑을 일단 만들어 보도록. 라임 젤리. 빨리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지 마.
왜? 아, 그러면 저희가
라임 토핑을 알아서 저희가 만들겠고요. 이 레몬 토핑 <laughs> 망친 거 굳으면은 되니까, 굳으면 아까 보여드린 젤리처럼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